비빔면이 다 거기서 거길 것 같죠? 그러면 드시던 거 계속 드셔야죠. 어우, 친구야. 시원하게 매콤하네. 역시 타마린드가 포인트야.
타마린드 소스로 매콤새콤 시원한 맛.
아, 비빔면 대박 나겠는데.
백사부 추천 오뚜기 진비빔면.
어우, 양도 푸짐한데 진짜 맛있네. 비빔면이 다 거기서 거길 것 같죠? 양 많은데? 시원하게 매콤하네. 역시 타마린드가 포인트야. 아, 비빔면 대박 나겠는데.
백사부 추천 진비빔면.
응? 이거 설마 들어갔지? 아, 아이디어 좋은데. 왜 이 생각을 못했지?